안녕하세요. 안젤라타로입니다. 오늘은 2022년 상반기 금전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마음을 가다듬고 카드에 집중해주세요. 총 4개의 세트 중에서 가장 마음이 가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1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하겠습니다. 1번은 선택하신 분들은 올해 횡재운까지는 아니어도 금전운이 좋으세요. 전반적으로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그런 금전운들이 나에게 따르고 있다. 작년에도 금전운이 나쁜 편이 아니셨기 때문에 올해에도 그 기운이 계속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혹시 사업을 하시거나 뭐 개인적으로 혼자 프리랜서 같은 걸 하시는 분들이라면 주변에서 어떤 갑작스럽게 제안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지금까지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떤 했었던 거를 뭐 다시 재개발? 아니, 재개발까지는 아니어도 뭐 다시 만들어가는 그런 것들에 대한 제안, 아니면 협업하는 거, 아니면 콜라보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본인이 너무 그거를 걱정을 하셔서 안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본인만의 틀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들어오는 제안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셔서 눈앞에 돈이 보이는데도 안 하실 확률이 높으세요. 근데 저는 그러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고인물처럼 계신 것보다는 한 번 더 시도해 보시고 시도함으로 해서 어떤 지금까지 못했었던 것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금전운으로 본다 그러면 그냥 막 들어오는 어디서 굴러 들어오는 호박 같은 그런 금전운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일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금전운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시도라든가 제한이 있는 거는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직장인이시라 그러면은 지금까지 하셨던 것들에 대해서 어떤 결과, 승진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금전운이 좋아지시는 거세요. 하지만 그 승진이 있다고 하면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약간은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된다. 지금까지 그냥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있으면 나중에 내가 어떤 일을 맡았을 때 마무리를 할 수 없다. 주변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직장인이시거나 그러시면 지금 내가 돈을 더 벌려면 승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라고 나오고요. 학생들은 솔직히 금전운은 조금 그렇잖아요. 이거는 누가 주는 돈이에요. 엄마가 주거나 할머니가 주거나 집에 어른이 주는 돈이기 때문에 학생들도 금전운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앞으로 뭐 사람들 많이 만날 일이 있잖아요. 특히 어른들을 만날 일이 있으면 용돈 주시면 잘 모아서 본인이 쓸 수 있는데 쓰시고, 이거는 돈을 모으기보다는 좀 나가는 돈이긴 한데 그래도 나중을 위해서, 하반기를 위해서 좀 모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 방 노리는 게 보여요. 그래서 한 방을 노리신다 하면 아주 짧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 일주일 정도 뭐 주식이나 뭐 코인이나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상반기에 여러 달이 있지만 굳이 달로 따지면 좋은 달은 3월에서 4월이고요. 개개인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 그 기간은 길지 않아요. 길지 않기 때문에 짧게 그냥 강하게 한번 넣었다가 빼시는 거는 괜찮은데 안 그러면 계속 그 안에서 물린다 그러죠. 그렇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위험한 것들은 감수를 하시고 하셔야 되고요. 어떻게 보면은 한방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그런 쪽에서는 투자에서는 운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져요.
보통은 이제 금전운 하면 저 횡재운 어떤가요? 그 횡재운에 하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로또잖아요. 로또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안 되진 않고요. 5,000원, 10,000원 이렇게 맞으실 수 있는 운이라고 보여지니까 재미로 사신다 그러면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금전운에 가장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생각지도 않은 돈들인데, 생각지도 않은 돈은 솔직히 크게 들어오진 않아요. 크게 들어오진 않고 그냥 어차피 언젠가 들어와야 될 돈이 갑자기 들어와서 행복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횡재운이라고 따지면 어떻게 보면 내가 노력해서 아니면 나의 인간관계나 뭐 어떤 관계들로 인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큰 기대보다는 그냥 들어와서 행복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반기로 보는 거기 때문에 운이 그래도 운의 흐름, 금전운의 흐름을 굳이 보자 하면 1, 2, 3, 4, 5, 6이 있다 그러면 1, 2, 3월까지가 더 강하신 편이고요. 그 뒤에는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으세요. 그러니까 상반기에 뭔가 만들어져서 돈을 하반기로 가져가는 운이라고 친다면 앞에 1, 2, 3월에 좀 치중되어 있는 편이라서 앞에서 너무 돈을 많이 지출을 해버리시면 뒤에서 조금 걱정을 하실 일이 생기니, 아니면 카드를 많이 쓰시고 뒤에 가서 카드값을 갚으시거나 그런 일이 있으시니 조금 계획을 세우셔서 소비도 하셔야 되고요. 귀인이 있다라고 하면 귀인도 있으신 거기 때문에 주변 분들의 도움을 얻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어쨌거나 본인이 선택하는 거니까 그거는 잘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시고요. 또 하나 또 걱정되는 건 젊은 친구들이나 뭐 나이 든 친구들이나 연애에 돈을 많이 쓸 수 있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뭐 결혼하실 분들이야 상관이 없지만 그냥 친구분들이랑 어울리실 때, 그러니까 유흥이나 연애에 돈을 많이 쓸 수 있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계획적으로, 물론 뭐 연애하다 보면 많이 쓰지만 계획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전반적으로 금전운이 나쁘지 않으세요. 뭐 100점 만점에 한 7, 80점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대신에 돈이 나가는 데가 많으니 계획을 세워서 저금을 하시고, 상반기에는 뭐 큰 물건을 산다거나 갑작스럽게 구입할 확률이 많아서 좀 걱정은 되긴 하는데, 그건 이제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것들이라 또 뭐 그게 카드라든가 뭐 현금이라든가 쓰시는 거는 어찌됐든지 간에 본인이 해결하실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하니 본인이 알아서 잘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면요. 금전은 좋아요. 좋으시고요. 투자운도 나쁘지 않으세요. 대신에 투자 기간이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승진을 하거나 그런 쪽으로 해서 금전이 올라갈 수 있고요. 뭐 인센도 갑자기 생길 수 있어요. 아니면 보너스 같은 거 생기실 수 있으니 그런 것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지 좀 걱정이 되는 건 지출이 많으시고 유흥이나 연애에 지출이 많으시니 그런 것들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번 금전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2번 리딩하겠습니다. 금전은 굉장히 좋은데요. 2번 선택하신 분들은 새롭게 시작하는 운도 있지만 갑작스럽게 들어오는 그런 횡재운 같은 게 좀 많으세요. 물론 뭐 로또 1등 됩니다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계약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제안이라든가 합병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으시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그 사업적으로 어떤 거래처도 많이 생기시고 아니면은 계약을 해서 금전적인 이득이 막 생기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으신데요. 어떻게 보면 올해는 조금 본인이 생각하실 때 나 대박나는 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운이 들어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본인이 너무 잘 돼서 주변에 신경 못 쓰셔서 약간 배신자 아닌 배신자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뒤통수 맞는 일 없으시도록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계약서 잘 쓰시고요. 그 다음에 제안하시는 거에 대해서 선입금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시면 그걸 먼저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뒤로 미루시면 미루실수록 돈 들어오는 게 늦어지니까 상반기에 웬만하면 모든 걸 다 돈도 받으시고 뭐 돈의 순환이라든 게 있으시면 해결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학생들도 뭔지 모르는데 어떤 대가가 있어요. 만약에 요즘 학생들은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하지만 공부를 해서 오는 대가를 보통은 대학생들이야 그렇지 않겠지만 컴퓨터를 하는 시간을 늘린다거나 이러는데 얘는 금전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공부를 해서 장학금을 받는다라는 느낌도 있고 횡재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하는 것들에 대해서 대가를 받는 거니까 저는 공부 좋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 중에서 혹시 또 공부 싫으셔서 아르바이트 한다? <laughs> 아르바이트 굉장히 잘하시고요. 돈도 많이 버실 수 있는 거고요. 제가 볼 때는 놀면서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혹시 게임 좋아하셔서 게임 프로게이머 하신다는 분들도 충분히 돈 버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취준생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 취업을 한다거나 어떤 좋은 소식이 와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건 내가 너무 높은 곳을 바라봐서 어떻게 보면 되지 않을 거를 먼저 넣으실 수도 있고요. 근데 운은 좋으셔서 될 수는 있는데 인턴에서 끝나실 수 있으니까 나의 조건이랑 맞는 거를 좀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 때 안 좋은 일도 일어나요. 합격됐는데 저 어디서 떨어졌어요 라든가. 그러니까 본인의 능력을 좀 키우시고 준비를 하시면 금전으로 연결될 수 있는 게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내가 돈이 들어왔을 때 그거를 준비가 안 돼서 갈고리를 긁는다 그래야 되나? 내 걸 만들 수 있는 게 굉장히 조금 약하세요. 그러니 돈이 들어왔을 때 내가 일이 들어왔을 때 금전으로 연결될 수 있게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상반기에 다 좋으세요, 지금. 1, 2, 3, 4, 5, 6 다 괜찮으시고요. 제가 볼 때는 본인이 준비만 하신다 그러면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때에 돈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져요. 이거는 내가 백수여도 누군가 돈을 줄 수 있는 카드예요. 내가 백수야. 나 좀 쉴 것 같아. 하지만 갑작스럽게 알바가 생긴다거나 제안이 들어온다거나 저는 이런 금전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만 내가 준비가 못 돼서 주변에 뺏기게 될 수 있으니 뭐 그럴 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나눠주고 많이 벌어서 다른 사람도 도와주고 나도 많이 쓰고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괜찮은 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 지금까지 좀 많이 물렸거나 그러면 조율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실 수 있고 오히려 올라온 데에서 금전적인 이익을 취할 수도 있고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기회가 오는 걸 잡으시면 돼요. 대신에 욕심은 금물이라고 하거든요. 욕심 부리시면 지금까지 했었던 거 돈으로 현금화하지 못하고 다시 꺼지니까 흐름 잘 보셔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혹시 부동산, 집을 산다거나 뭐 이런 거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괜찮아요. 집 사거나 팔아서 매매해서 돈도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프리랜서 같은 경우도 두 가지 일을 하거나 내 일을 하면서 어떤 다른 일을 해서 돈을 번다거나 금전으로는 굉장히 좋은 운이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만약에 이렇게 카드 뽑았으면요. 지금 다음에 뭘 차를 바꿀까라든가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금전운이에요. 얘는 이렇게 금전운이 좋게 나왔다고 했는데 나 바뀐 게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카드가 나오면 지나보면 저 그때 괜찮았던 것 같아요 라고 얘기도 할 수 있고요. 뭐 혹시 돈을 꺼줬는데 못 받았어 그러면 못 받은 돈도 갑작스럽게 받을 수 있는 운이에요. 저는 로또 사고 싶으시면 사셔도 되는데 1등까지는 아니어도 본인이 되게 기분 좋게 로또 사시고 기분 전환하실 수 있는 운이라고 생각이 돼서 이번 선택하신 분들은 일단 금전운에 대해서는 올해 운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리를 하면 사업하시는 분도 괜찮고요. 직장인도 괜찮고요. 백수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내가 먹고 살게 누군가 도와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금전운으로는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상반기 금전운은 100점 만점에 99점이다. 1점은 본인이 잘못하면 안 들어와요. 모든 운이라는 게 내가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받아먹을 수 있게 준비가 돼야 되지. 아, 나 금전은 좋다 그랬는데 돈 하나도 안 들어왔어. 아니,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 계약을 해서 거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게 금전운을 더 내 걸로 끌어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부터 더 화이팅 하셔서 대박 나세요. 자, 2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들 리딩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신 분들은 약간 정체기 같으시네요. 금전적으로 뭐 아주 많이 힘들거나 그러진 않으신데요. 내가 쓸 돈이 없는 거예요. 현금을 지금 안 갖고 있거나 지금 작년에 되게 힘들어서 이제 조금 풀리니까 여유롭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제부터 시작되고 제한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작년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다면 올 상반기에는 다시 서서히 상승 곡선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냥 어쨌거나 지금은 희생의 단계, 내가 좀 참고 지나가고 조율하는 단계라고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 쭉 있기 때문에 지금 현금이 없어도 어떻게든 금전을 융통을 하셔서 하시는 일들을 잘 해 나가시면 돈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뭐 100점 만점에 한 중간 이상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얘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카드예요. 지금 현금이 없으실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시지 마세요. 어찌됐든지 간에 어디선가 채워지긴 하신다 그러거든요. 하지만 다 나갈 데가 있는 돈이기 때문에 스치듯 안녕이라고 하죠. 통장에 들어왔다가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기대는 하시지 마시고 어찌됐든지 간에 잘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혹시 파산이나 그런 거 생각하신다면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너무 내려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돈을 벌거나 사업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모색해 보시는 게 지금으로선 가장 최선일 것 같고요. 직장인들이라 그러면요. 살짝 나 회사 그만둘까? 라는 생각이 드는 때예요.
본인이 좀 번아웃한 것처럼 작년에 힘들었거나 아니면 지금 상황이 좀 힘들어서 나 이거 말고 다른 걸로 돈을 좀 벌 수 있지 않을까? 이직을 좀 생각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디서 스카우트 제의가 와서 가볼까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저는 조금 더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셔도 지금의 그런 굴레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있을 수 있어요. 보기에는 조금이라도 더 돈을 주거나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의 운은 멈춤이기 때문에 어차피 가셔도 그곳에서 지금보다 더 좋아지기보다는 지금이랑 같거나 더 안 좋거나 아니면 일이 더 많거나, 그러니까 돈은 많아졌는데 일이 더 많으니까 똑같게 되거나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신중하셨으면 좋겠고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나 지금까지 공부 되게 열심히 했는데 성적이 안 나와서 조금 학교를 낮춘다거나 아니면 타협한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그래서 원래 공부를 하던 친구가 뭐 예체능을 생각한다든가 아니면 나는 공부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걸 좀 알아본다든가 그런 식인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요. 정책이고요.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본인이 올해에는 작년이나 올해나 비교를 한다 그러면 작년보다는 괜찮지만 그렇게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박나진 않으니 금전적으로도 그냥 아, 내가 여기서 잘 지나가고 조금만 더 괜찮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하신다면 더 금전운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르바이트생이라 그러면 지금 하시는 데서 계속 한다라는 것보다 여러 개를 좀 알아보시고 두루두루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서 계획을 좀 세우시면 그래도 금전의 흐름은 끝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혹시 취준생이나 지금 일이 없으신 분들은 당분간 좀 그럴 수 있어요. 상반기까지는. 그래서 겨울잠 자는 그런 동물들이 하는 것처럼 지금 좀 준비를 많이 하셔서 좀 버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끊어질만 하면 누군가 도와주고 끊어질만 하면 누군가 도와준다고 채워진다고 하니 굶어 죽진 않으실 건데 본인이 생각할 때 나 죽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본인이 좀 움직이시면 조금 더 금전운이 좋아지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혹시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는 투자 지금 괜찮으실 때 살짝 뺐다가 좀 시기를 보셨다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가 분명히 오는데 지금은 좀 아니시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관망하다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이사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사하셔도 별 그렇게 큰 차이 없으시니 계시고 싶으시면 조금 더 계셔도 되고, 이사를 하시게 돼도 돈 때문에 좀 고민하시는 일이 생긴다 하니까 그런 것들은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 아까 얘기했고요. 승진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일을 조금 더 많이 하셔서 야근이라든가 다른 일들을 더 하셔서 금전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셔야 되고요. 올해도 그렇게 저금은 많지 않을 것 같네요. 나가는 쪽이 많아서 본인이 생각할 때 좀 아쉬움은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은 나가는 돈도 중요하지만 들어오는 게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든 어떤 분이든 약간 현금을 지금 갖고 계셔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전 들어요. 그래서 조금 쓸 데 있으면 좀 줄이시고 내일을 위해서 준비하시면서 좀 현금을 손에 쥐고 계시면 상황이 좋아졌을 때 그게 더 배가 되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지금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어떤 제안이나 일이 있을 때 마다하시지 마시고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상반기 금전운은 중간 이상, 중간 정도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 준비하시면 되고요. 어쨌거나 돈의 흐름은 계속 흘러간다고 하니까 금전이 막히는 일은 없으시니 조금 고생이 되셔도 힘을 내시고 움직여 보시면 방법이 생기실 것 같아요. 자, 3번 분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리딩하겠습니다. 4번을 선택하신 분들은 혹시 사업하시는 분들은 약간 사업이 멈춤이 보여지네요. 돈은 잘 벌리는데 멈춘다. 제 경험상으로는 약간 코로나나 그런 것 때문에 전반적인 환경이 멈췄을 때 이렇게 나오거든요. 올해 상반기도 약간 이 코로나에서 조금 자유롭지는 않을 것 같은데 심하진 않지만 중간중간 멈춤이 보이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계획을 좀 잘 세우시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금전운은 나쁘지 않으세요. 그렇다고 뭐 돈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돈은 있는데 이런 돈은요, 묶여있는 돈이에요. 뭐 집을 사서 돈이 다 묶여 있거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그 사업에 대해서 원재료라든가 뭔가 해놔서 묶여 계시거나 어쨌든 돈이 묶여 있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있는 현금은 없으나 전체적으로 힘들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현금화 하려고 해도 지금은 매여 있는 거기 때문에 현금화 못하니 다른 방법을 좀 찾으셔서 결단을 내리셔서 좀 소통이 잘 되고 잘 돌아가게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상반기에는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좀 가늠하실 수 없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분의 그런 여유 자금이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런 상황이 되면 솔직히 여유 자금도 계획하기 좀 힘드세요. 금전이 들어오긴 하고 묶여있기 때문에 준다 준다 하면서 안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이라도 못 받은 대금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밀린 임금이 있거나 그러면 조금 먼저 얘기를 하셔서 받으시는 게 본인한테 되게 좋고요. 상반기에 혹시 못 받은 돈 있다 그러면 못 받을 확률 굉장히 많아요. 연락이 끊길 확률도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연락하셔서 사이좋게 잘 마무리하셔서 돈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직장인들도 마찬가지세요. 직장인들도 고정급이니까 뭐 별 차이 없겠구나라고 생각하지만 회사 자체의 흐름이 좋았다 나빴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좀 신경 쓰여 하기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덜하겠죠. 회사가 잘 되든 못 되든 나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회사에서 왜 돈을 안 올려주지? 나 월급이 동결됐나 봐 생각하시지 마시고 올해는 좀 그냥 이렇게 저렇게 지나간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취준생들은 약간 멈춤이 보여요. 그래서 지금까지 열심히 뭐 이력서 내고 준비를 했다 그러면 계획된 공고가 멈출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일정 잘 확인해 보시고 갑작스럽게 또 뭐가 다시 재개돼서 그렇게 금전이 그러니까 내가 시험을 보지 않아도 금전을 벌 수 있는 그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운이 있지만 만약에 취업만 생각하신다 그러면 약간 멈춤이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하셔야 되고요. 학생들은 용돈 잘 들어오겠죠. 용돈 들어오고 생각하지 못한 돈도 들어오지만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냥 집안 분위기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신경 안 쓰시고 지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투자로 보면 저는 장기 투자하시라고 하고 싶어요. 상반기에는 그냥 장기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갑자기 멈춰서 회복되는데 오래될 수가 있어서 지금 아직 뭘 투자를 안 하셨다 그러면 지켜보고 관망으로 가셔야 되고요. 만약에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 조금 올랐을 때 좀 빼셨다가 장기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제안이나 이런 게 오는데 실행이 될진 모르겠어요. 얘기 나오다가 잠깐만 하고 만약에 뭐 6개월 동안 할 거였는데 3개월만 한다든가 아니면 1년짜리 프로젝트인데 반만 한다든가 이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서 결정권자나 계약자가 있다면 그 사람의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그게 만약에 금전으로 조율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그런 질적으로 잘 조율을 하셔서 얘기를 하면 마무리는 깨끗하게 되는데, 솔직히 이런 게 나오면 안 될 확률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본인이 많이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고, 전반적인 금전운으로 본다 그러면 100점 만점에 한 3, 40점? 이라고 보여집니다. 나쁘진 않아요. 완전 바닥은 안 치지만 내가 원하는 게 제때제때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좀 신경을 쓰여하고 힘들어할 확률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하지만 고민 안 해도 돼요. 때가 되면 들어온다라고 하니까 내가 잊고 있었던 돈이라든가 갑자기 뭐 나라에서 지원금을 준다든가 이런 것도 들어올 수 있어서 숨통은 트이지만 어쨌든 내가 갖고 있거나 쓸 돈은 현금은 좀 부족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요. 4번 선택하신 분들은 올해는 금전보다는 건강을 좀 더 많이 신경 쓰셔야 되고요. 건강이라 함은 어디가 뭐 수술을 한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어도 면역력 저하라든가 아니면 본인 자체의 그런 기운이 다운된다거나 이런 게 있으니 금전과 상관없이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올해를 지내신다면 금전운이 대박까지는 아니어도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은 괜찮으니 기운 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네, 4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